이천이십이 년 이월 오일 코스피는 일 점 일일 퍼센트, 코스닥은 일 점 오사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의 상승 하락 종목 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상승한 종목이 하락한 종목보다 두 배가량 많은 날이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이백 종목 중에서 육십오 점 오 퍼센트가 상승하였습니다. 삼천당제약이 이십일 점 육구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그 외에도 카카오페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이에스씨, 금양 등이 십 퍼센트에 가까운 상승률을 기록하였습니다. 반대로 키움증권이 육 점 사칠 퍼센트의 가장 큰 하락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최근 흐름이 좋았던 기계업종에서 오늘 조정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은 네이버로서 천오백육십육억 순매수하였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역시 외국인과 기관 합쳐서 천오백억 이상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합쳐서 가장 많이 순매도한 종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에는 외국인 단독으로 가장 많이 순매수한 상위 종목들입니다. 반대로 가장 많이 순매도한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기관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들입니다. 보시다시피 네이버의 경우 외국인과 기관 대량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관이 가장 많이 순매도한 종목 순서입니다. 이번에는 체결 강도 상위 순서의 종목들입니다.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의 경우 체결 강도가 삼백에 가까우며 전일거래 대비 삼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하였습니다. 다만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금액이 조금 아쉽습니다. 금일 주식시장에서는 체결 강도 최상위 종목의 서비스 업종이 대량으로 분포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